지민아, 원래 너 졸업할 때 주려고 그랬는데 지금 준다. 나 너 좋아해. 좋아한다고. 야, 내가 너 때문에 무슨 짓까지 했는 줄 아냐? 야, 너랑 같이 학교 가려고 대문 앞에서 매일 1시간씩 기다리고, 야, 너 독서실 갔다 안 오면은 걱정돼서 잠도 못 잤어. 아, 얘가 왜 안 오지? 또 잠들었나? 너랑 버스에서 우연히 만났을 때, 너랑 같이 콘서트 갔을 때, 너가 내 생일 선물로 셔츠 사줬을 때, 야, 나 그때 진짜 좋아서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. 그냥 매일 보고 싶고 매일 생각나고 너무 좋았어. 나 너 좋아. 사랑해. 야, 됐냐, 이 병신아? 장난이었다.